방법을 반드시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엔 네 분의 동북사구 구청장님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미 동북사구 발전협의회를 만드시고 우리를 적극적으로 도우시고 계십니다.
성공했습니다. 부분적으로 동영상만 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경희 단장님이 했던 부분만 딱 나오는 거예요.
오늘 박원순 시장님께서는 현장의 얘기를 듣기 위해 또 이곳을 직접 찾아주셨습니다.
앞부분만 십 초에서 삼십 정도. 교복 관련해서.
우리에게는 이천 명의 동북사구 사회적 경제 종사자들이 계시고 이백오십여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하다 보니까 이제 봤어요. 저는 밤새, 저도 사무실에서 밤새고 아내한테 양해를 구해갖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동북사구가 힘을 합친다면 대전광역시보다 많고 울산광역시보다 많고 그리고
발표는, 발표는 어디서 합니까? 발표는 누가 합니까?
단장님
광주광역시보다 많은
네.
이거
백팔십오만의 공동시장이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아니고.
제안합니다. 우리 사회적 경제조직들이 열심히 혁신하고 영업하고 네트워크합시다.
엔간한 건 빼고 얘기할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결정하지 어쨌든 좀 만들고 있으니까 누가 할 건지 빨리 결정해서
제안합니다. 마음을 모으고 서로의 언덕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늦어지면 자기가 해야 되고,
제안합니다. 따뜻한 우리 기업들의 스토리를, 진정성을 백팔십오만 주민들에게 열심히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뭐 한 열 시나 한 시쯤에서 기록이 나오면 뭐 누구나를 좀 더 논의해가지고서 내가
저 다음 발제로 구체적인 아이디어로 교복과 그리고 먹거리 그리고 물류 유통에 대해서
속도를 좀 내는데 여기 포럼은 어떻게 할 건가?
하고 가야죠.
말씀을 드리게 될 텐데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요.
거기 작업할래? 아니면은
아니, 바꿔서는 좀 듣고, 듣고 와요.
마지막으로 제가 갖고 싶다라고
듣고
붙어서
말씀드리면 백팔십오만이라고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갖고 싶다! 사랑한다! 함께해줘!
내가
감사합니다.
하고 와요.
네, 감사합니다.
김건다?
어, 저는 우승주 단장님을 갖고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내려가지고
정말 갖고 싶다. 백팔십오만 이 메시지를 가장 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가 챙기지 않았냐?
어, 다음으로는 강북구 사회적경제지원단
그때 우리 저기 뭐야 서포터자로 나서
이경주 단장님의 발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챙기지 않았어?
뭐
그렇죠.
거기 가방에 없어?
어디 가방에?
그 빈 가방에.
안녕하십, 아, 아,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 강북구 사회적 경제지원단 단장 이경주입니다. 어, 저의 발표는 어, 교복 공동구매를 통한 사회적 경제 활성화 전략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교복 사회적 경제를 디자인하다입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표현이 참 섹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오늘 이 섹시함에 같이 젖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은 교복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우연이지만 절묘하게도 지난 유월 십칠일 프레스센터에서는 바람직한 교복 구매 방식 모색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자로 나선 교감 선생님, 학부모, 학생들의 공통된 의견은 교복은 개별 구매, 개별 구매가 아닌 공동구매 또는 일강, 일발, 일괄 구매가 타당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보세요? 거기 혹시 포인터 있어요? 포인터? 네. 뭔지 아시죠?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공동구매를 가로막고 있는 대기업의 독과점 공급 체계를 개선하고 소비자가 교복, 교복의 품질과 가격을 공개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거기요? 아니, 거기는 아, 아까 아닌데 여기 없어가지고.
이날 토, 토론회를 보며 지원단은 교복 공동구매의 해법이 사회적 경제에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없다고요? 네, 또 찾아볼게요. 거기 있나 또 좀 찾아봐 주세요.
사회적 경제는 지역사회 필요를 스스로 조직하여 해결해 나가는 경제입니다. 대기업의 값싼 교복을 상품이 아닌 지역의 필요로 전환하여 지역 스스로 만들어 공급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여러분은 상상이 되십니까? 동북 사구 제조업에서 봉제산업이 차지하는 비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특히 강북구는, 강북구의 경우는 무려 칠십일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하청에 의존하여 불안정한 일감과 인력난, 자본 부족 등으로 영세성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근로 환경은 열악하고 고용도 불안정합니다. 서울시가 지원 정책을 펴고, 펴고 있지만 현장으로부터는 외면받고 있습니다. 상상해 봅시다. 만약 우리 지역의 봉제업체들이 우리 지역 학생들의 교복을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공급한다면 어떤 효과가 일어날까요? 물론 교복시장이 지역 경제, 지역 봉제 산업을 단시간 내에 활성화시킬 수 있을 만큼 큰 규모는 아닙니다. 그러나 소작농에게 자기 땅이 생기는 것처럼 큰 힘이 되지 않을까요? 과대 광고로 얼룩진 교복 때문에 부모와 자녀가
그때 그 포인터 누가 챙긴 분들 없으세요?
사행심과 차별을 걱정하는 일은 더 이상 없지 않을 것, 있지 않을 겁니다. 교복의 지역 생산 시스템을 만들고 공동구매를 시민사회와 함께 조직해서 이를 협력적으로 연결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히코리를 강화해가지고 충분히 강화를
지원단은 지역에 있는 봉제협동조합, 학생복 생산자협의회, 뜻있는 유통업자, 학부모, 학생 등과 함께 수차례의 만남을 통해 이 청책 토론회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토론회의 결과를 강북마을넷과 함께 지역 의제로 확장시켜 나갈 것입니다. 또 학생복 지역 생산과 공동구매 활성화 범시민사회적으로 결성할 것입니다. 교복을 지역 생산하려면 지원단이 검토한 결과 꼭 공동작업장이 필요합니다.
이게 팩스 하나 넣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좀 돌려주십시오.
서울시와 자치단체의 정책 지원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여보세요? 네네.
공공기관, 단체복 공공구매
그, 그 그때 채, 챙기셨어요? 혹시?
아, 지금 좀 돌려주십시오, 그러면.
알선이나 실버 의류와 같은 미래지원 알앤디 지원은 지금부터 모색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교복 공동구매를 위해 학부모, 학생, 지역 생산자들이 서로 서로를 발견하고 공감하며 협력할 수 있도록 관계 개선에 서울시와, 서울시와 자치단체가 더 열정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프린터 챙기셨어요, 그날? 모르시죠? 안 챙기셨죠? 챙겼지. 찾아봐.
디자인은 사람이
그때 그 저기 뭐야.
추구하는 가치와 이념을 생활세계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거 뭐 주머니나 이런 데 안 들어있어?
우리는 교복의 지역 생산과 공동구매의 협력적 관계를 실현함으로써 시장 경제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다른 경제를 시민들에게 선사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런 데?
그 아침에 와서 정리할
사회적 경제의 효과는 단지 그 필요를 충족하는 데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 중심, 돈보다는 사회적 가치의 중요성이, 독점과 경쟁보다는 지역사회의 협동이 점점 더 커져서 모두가 만들고 모두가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회적 경제 방식의